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락방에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모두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없었던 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마입니다. 이십사 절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도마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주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떠난 사이 다른 제자들은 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지만 자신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의 의심이 찾아오고 믿음이 흔들리고 시험이 들어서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 이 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럴 때는 헤매지 말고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실망이 있고 문제가 있더라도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께 그리고 공동체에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들은 평강을 받고 성령을 받을 때 자신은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항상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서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십오 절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는 다른 제자들로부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믿지 못했습니다. 직접 보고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도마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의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가진 의심은 믿지 않기 위한 불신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더 확실히 믿기 위해서 의심한 것입니다. 우리도 철석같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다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도 하나님을 늘 원망하고 의심하고 불만을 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심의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평생에 걸쳐 자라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 우리의 실패, 우리의 후회와 한숨, 그리고 분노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가 여드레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공동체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도 평강을 선포해 주시고 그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시기 위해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시 믿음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 방황과 의심을 끝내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내가 주님을 찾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 주님이 찾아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만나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믿음이 연약하다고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십칠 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아야 믿겠다고 했습니다. 직접 만져봐야 믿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직접 보고 만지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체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굳건한 믿음은 경험이나 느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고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아도 만지지 않아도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신뢰하는 것이 믿음의 자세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들으면 보이지 않던 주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크고 주님은 작았는데 말씀을 듣다 보면 어느새 역전 현상이 일어납니다. 문제는 작고 주님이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기록한 목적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 수많은 일들을 우리 인생 속에서 행하십니다. 그리고 때로 말씀하시고 때론 힘을 주시고 때론 이해할 수 없는 은혜의 사건들을 허락하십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이름을 힘입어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인생의 길을 찾고 헛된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영생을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인생의 사건 속에서도 부활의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안에서 참된 평강과 위로와 힘을 얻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됨을 기억하며 내가 믿음으로 받을 말씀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직접 경험하거나 직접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하는 연약한 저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믿음 없는 자를 친히 찾아오셔서 직접 보게 하시는 주님의 긍휼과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보지 못해도 믿는 믿음의 용사로 점점 빚어져서 생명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